또 상대가 또 연결이 되면서 카이세도 마크해야 됩니다. 밀고 들어가는 카이세도 슛!
어우.
이게 들어가네요. 아, 윤영글 키퍼의 아쉬운 반칙이었습니다. 손을 맞고 그대로 골문 안으로 들어가면서 카이세도가 월드컵에서 성인 월드컵 첫 골을 기록합니다.
자, 두 골 모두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 그런 실점 장면들인데, 자, 빨리 분위기를 추스려야겠고요.
네.
콜롬비아 선수들이 너무 지금 세레머니를 계속 오래 하고 있는데 이건 주심이 좀 중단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야, 이게 참, 예. 윤영글 키퍼가 참 잘하는데 이게 첫 경기에 대한 부담이 아닌가 싶어요.
네.
여기서 치고 나가는 카이세도입니다. 버텨내고 중앙으로 파고들면서 그대로 슈팅.
자, 수비수들에게 좀 가려져 있긴 했습니다만은 지금 슈팅의 방향이나 세기를 좀 예측을 잘못했던 것 같고요.
네. 점프 타이밍이 조금 빠르지 않았나 싶기도 한데 말이죠.
카이세도 저 앞 이 장면에서 보면은 저 앞상에서 김혜리 선수가 좀 파울로라도 또 끌었었어야 어땠을까?
네.
네, 그런 아쉬움이 좀 있긴 있는데 아, 너무 아쉽네요.
콜롬비아는 카이세도 선수를 반대쪽으로 이동을 시키면서 좀 효과를 좀 보고 있고, 장슬기 선수가 반대쪽에 있을 땐 잘 막았었거든요.
네.
반대쪽으로 이동을 시키면서 지금 추효주 선수가 카이세도 쪽에 많이 집중을 하고 김혜리 선수가 사이드를 좀 많이 커버를 해주고 있는데 여기서 약간 미스매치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.
예상하지 못한 실점이 나왔습니다. 생각지 못한 실점 2대0이 됐습니다. 페널티킥으로 한 골, 그리고 카이세도의 슛으로 또 한 골, 2대0. 자, 월드컵 첫 경기에 대한 징크스.
네.
아, 이번 2023 월드컵에서.